존경하는 부산진구 구민 여러분, 장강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서은석 구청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감 1, 2, 4동 출신 백범기 의원입니다. 부산진구보건소 관계공무원 누구를 위한 갑질 행정인가? 본 의원의 지역구인 당감이동 온종합병원 관련하여 2020년 7월 29일 부산진구보건소 지역의료기관 의료법 위반 고발이라는 제목으로 인터넷 뉴스를 시작으로 4번의 상당한 기사가 났습니다. 2020년 5월 11일 온종합병원은 수신 부산진구청장, 참조 부산진구보건소장 앞으로 공문을 발송하였습니다. 관련 근거는 의료법 제27조 3항 1호에 의거 직원 복지 차원에서 진료비 감면 내부 기준을 마련하여 부산진구청장의 사전 승인을 받기 위해 발송한 공문입니다. 수신한 공문을 기준으로 부산진구보건소에서는 두 번에 걸쳐 온종합병원의 직원 및 직계가족 진료비 감면 내역 및 상세 내역을 의료법 제61조에 근거하여 자료를 요청하고 받은 자료를 근거로 부산진경찰서에 고발을 했습니다. 온종합병원에서는 부산진구보건소에서 공문 관련으로 자료 요청을 하니 당연히 직원 의료비 감면 관련하여 부산진구청장의 사전 승인을 받기 위한 자료 요청으로 생각하고 자료를 성실히 제공하였으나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경찰에 고발하기 전에 병원 측과 공문을 주고받으면서 공문 내용을 기재하여 서로 간의 원만한 소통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공문 내용에는 직원 의료비 감면 관련 사전 승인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이것은 사전에 불순한 의도로 접근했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의료비 감면 관련하여 법률상 위반 행위가 발생하여 경찰에 고발까지 하게 된 사항이면 부산진구 관내 약 816개 의료기관의 의료비 직원 감면 여부 전수조사를 실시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부산진구보건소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 것은 관계공무원의 업무 태만이자 직무유기입니다. 다음은 온요양병원 15일간 업무정지 관련입니다. 2020년 6월 22일 부산진구보건소장의 명의로 코로나19 관련 입원 환자 관리 철저 요청 공문을 온요양병원으로 발송을 합니다. 공문 내용은 기의료기관이 환자 관리에 있어 정부의 행정명령을 위반하고 있다는 민원이 있으니 의료법 제59조 1항, 감염예방법 제70조 3항 등 근거하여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7월 8일 관계공무원 2명이 온요양병원 9병동 10병동에 무단 침입하여 입원실에 있는 9명의 외부인을 발견하여 증거를 확보하고 7층 원무과로 내려와서 면회금지 행정명령을 위반하였다고 고지한 후 사전에 발급한 조사명령서를 제시하고 9명의 외부인에 대한 증거자료는 보여주지도 않고 보건소로 복귀하였습니다. 의료법 제61조 2항 공무원은 권한을 증명하는 증표 및 조사기간, 조사범위, 조사 담당자, 관계법령 등이 기재된 조사명령서를 지니고 이를 관계인에게 내보여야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계공무원은 고지 의무를 철저히 무시하고 무단 침입하여 확보한 증거를 가지고 다음 날인 7월 9일 온요양병원에 처분 사전 통지서를 통보하고 7월 28일 의료법 위반 행위로 9월 1일부터 15일까지 업무정지 15일 행정처분을 내렸습니다. 보건복지부 부산광역시 행정명령인 주출입구 발열체크, 출입자 명부 작성도 하지 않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온요양병원에 무단 침입한 것은 행정명령 위반입니다. 부산진구보건소 관계공무원은 불법을 저지르면서까지 무단 침입하여 증거를 확보한 것은 누구를 위한 갑질 행정입니까? 온요양병원에는 현재 약 350여 명의 환자가 있습니다. 업무정지 15일이 확정된다면 부산진구보건소는 입원 환자 이동과 수행에 대하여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심히 의심스럽습니다. 병원 측이 의료법을 위반했다면 처벌을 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정상적인 절차를 준수하여 객관적인 평가 후에 신중하게 검토 후 결정하여야 될 사항을 무단 침입하여 얻은 증거를 병원 측의 확인 절차도 없이 업무정지 15일 행정처분은 관계공무원의 직권남용 및 철저하게 계산된 갑질 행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건은 온요양병원에서 업무정지 가처분 소송으로 집행정지된 상태입니다. 외부에서는 병원 측과 부산진구청이 전포종합복지관 운영권 법정 공방을 벌여 병원 측이 승소하자 부산진구청이 괘씸죄를 물은 것이 아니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본 의원의 발언을 마치겠습니다.